수사를 진행했다는 이유로 탄핵을 시도하는 것은 정치적 중립성이
민주당에서 한 탄핵 사유 보신 적 있어요? 수사했다고 탄핵합니까? 팩트가 다른 건 제가 다 지적하고 있습니다. 편파가 아니라 의사 진행 방해 발언하지 마세요. 갈 길이 멉니다.
이 년 반이나 그 수사 진행했고 거기 관여했던 이성윤 의원은 가만 놔두고 사 개월밖에 안 되고 또 항소심 재판 중에 있어서 강제 수사에 당연히 한계가 있는 이창수 지검장에 대해서만 탄핵하겠다고 하거든요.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clears throat> 말씀드린 것처럼, <clears throat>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사를 진행했다는 이유로 탄핵을 어, 시도하는 것은 정치적 중립성이 악영향을 미칠 우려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아까 어, 당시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종호에 대한 핸드폰 다 압수영장 발부받아서 실제로 압수를 했고, 어, 지금 말씀하셨던 자료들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미 다 확보됐던 자료들이라서 아마 그 당시 수사팀도 다 검토했던 그런 자료로 알고 있습니다.
검찰총장님, 답변 중에 수사를 했다는 이유만으로 탄핵시키면 안 된다는 취지로 말씀하시는데 민주당에서 한 탄핵 사유 보신 적 있어요?
네. 예.
수사했다고 탄핵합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제가 위원장을 하면서 주의 주장은 얼마든지 하시라. 그건 개입 안 하겠다. 관여 안 하겠다 했는데 팩트가 다른 건 제가 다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금 탄핵검사 우리 법사위에서 두 명 조사청문회 했고 두 명 남아있는데 어디를 봐도 수사를 했기 때문에 탄핵한다라는 게 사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총장께서 답변하실 때는 그런 점을 명확히 알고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 일일이 나열하지 않겠습니다만 김영철 탄핵 사유 제가 두 번 다시 입으로 얘기하기도 민망한 검찰에서 징계해야만 되는 그런 사, 사안들이고요. 어, 박상용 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누차 얘기하지만 검찰에서 자체 정화작업, 징계 뭐 이런 걸 했으면 이렇게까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검사들은 그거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국회가 권한을 행사하는 겁니다. 수사를 했기 때문에 탄핵한다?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네. 의사진행 발언 할 필요 없어요, 이건. 하실, 하실 필요 없어요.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건. 자, 수사, 검사가, 검사가 수사를 했다라고 탄핵시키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출석을 했어야죠. 법사위에.
자, 장경태 의원 지금 동행, 동행명령장 집행하러 갔다 왔는데 결과 보고를 삼 분, 삼 분 이내로 짧게 해주세요.
예.
이, 에, 하세요.
지금 저희 법사위의 국정감사 증인 출석을 하지 않은 김건희, 증인 김건희와 증인 최은순에 대한 동행명령장 송달을 위해서 본 위원과 이건태 위원 또 이성윤 의원 세 명이 어, 직접 또 국회 사무처 행정실 직원들과 함께 다녀왔습니다.
하세요. 다들 조용히 하세요. 자, 보고하세요. 네.
아, 그런데 이 차에 걸쳐서 어, 방패막이 있었습니다. 어, 첫 번째 가로막은 언론인들의 취재를 방해하기 위한 경찰들의 가로막이었고, 이 차 가로막은 동행명령장을 송달하기 위해서 가고 있는 국회의원들의 정당한 공무집행을 방해하기 위한 바리케이트였습니다. 아, 국회의원과 국회 사무처 직원들은 바리케이트 앞에서 한치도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정당한 공무집행에 대해서 방해한 경찰에 대해서 엄중히 꾸짖어 주시고, 동행명령장 발부에도 불구하고 출석을 거부한, 또 송달을 거-, 이 방해한 증인 김건희와 증인 최은순에 대해서 강력하게 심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 결국 저희는 동행명령장 송달 정당한 공무집행에도 불구하고, 어, 송달하지 못했습니다.
네.
하지만 많은 언론인과 또 유튜버 또 여러 라이브 생중계를 통해서 이미 증인 김건희와 증인 최은순에 대해서 동행명령장이 발부되었고 법사위에 출석을 요구했다는 것은 만천하에 전 국민이 아는 사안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불출석하는 것에 대해서는 고의성이 다분하다고 생각하고요. 법정에서 충분히 처벌로 다툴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 보고 마치겠습니다.
동행명령장 집행을 방해하는, 음, 그런 행위도 처벌 대상입니다. 어, 그래서 이번 국정감사 기간 동안 또는 그 이전에 우리가 법사위 의결로서 증인을 채택을 했는데 정당한 사유 없이, 어, 불출석한 경우는, 어, 법에 따라서 고발 조치하고 반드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잘 알겠습니다.
네.
위원장님. 자, 당사자도 아닌 행정실, 행정실 직원도 아닌 당사자도 아닌 의원이 가서 한 얘기를 지금 결과, 저, 결과까지 말씀을
제가 동행명령장을 발부했고 그리고 제가 갈 수도 있는 사안입니다.
아, 집행자가 누구예요, 거기에?
근데 그 제가 집행할, 제가 의결을 했고
아니요, 집행자가 아닙니다.
제가 의결을 했고 동행명령장을 발부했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에 대한 책임자는 접니다.
책임자입니까?
그래서 제가 가지 않았기 때문에 동행명령장 집행 여부를 당연히 제가,
따로 보고 받으십시오. 그러면
의원들한테 보고 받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따로 보고 받으세요.
제가 보고를 받고 제가 말하든 갔다 온 의원에게 보고를 받든 아니면 국회 직원에게 보고를 받고 여기서 답변하든 그것은 위원장의 의사 진행 방식이기 때문에 거기에 토달지 마세요.
의사 진행해 주세요. 의사, 의사 진행 발언 주세요.
발언하게 해주십시오.
의사 진행 발언을 주세요.
자, 이와 관련해서 의사진행 발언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주세요. 똑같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박균택 의원님 질의하세요.
본인 편파적으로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본인이 편파적으로 하니까 항의를 받는 거예요.
편파가 아니라 의사진행 방해 발언하지 마세요.
아니, 의사진행 발언을 하라고
갈 길이 멉니다.
예, 저
하잖아요.
질의하세요.
질문하겠습니다.
질의하세요.
예, 저 질문하겠습니다.
갈 게 아니죠.
저 우리 검찰총장님,
이게 어떻게 의사 진행이에요?
예.
자, 조, 조용히들 하세요.
저 오전에 오전에 나온
조용히들 하세요.
조용히 하고 계시고 위원장이 기회를 주고
어느 언론 보도를 보니까
의사진행 발언
하세요.
말하시려면 의사 진행을 하, 우리가 이렇게 항의하겠어요?
저,
지금 이런 식으로 하시니까
자, 진행하세요.
저 질문 좀 하게 해주십시오.
아니 공평하게 기회를 주셔야죠.
네. 진행하세요.
저 질문하면 안 되겠습니까?
아니, 본인들이 가서 그 아무 근거도 없는 아무 근거도 없는 동행명령 집행 발언이라는 게 말이 돼요?
아니 공평하게 해야죠.
잠깐만요. 잠깐만 계세요.
예.
지금
감사가
다들 조용히 하세요. 박균택 의원이 질의 시간이다만 어, 소란스러워서 지, 어, 질의를 못하고 있습니다. 의사진행을 방해하고 있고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무슨 항의를 해요?
따라서 국회법 백사십오 조 일 항에서 일 차 경고합니다.
영광의 할머니도 아는 백사십오 조 계속 말씀하지 마시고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잖아요.
일, 일 차 경고합니다. 자, 의사진행하세요.
위원장이.